잘 봐봐. 좌표 평면의 두 2차 함수야. 그럼 1차적으로 우린 뭘 할 줄 알아야 돼?
그림주.
그렇죠. 2차 함수를 그려낼 줄 알아야 돼. 그냥 그릴게. 그릴게. 띡 보니까는 얘는 첫 번째는 x-1의 전체의 제곱인 거야.
네.
얘는 아이고 보기 싫어. 그런데 어쨌든 정리는 해야 될 것 같아. 정리하자. 그리려면 정리를 해야 되잖아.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을게. 묶으면은 x의 제곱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3인데 2분의 1 나갔으니까 6.
네.
맞아?
네.
X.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나갔으니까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인수분해까지 해놓자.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왜 이렇게 느리니? 이렇게 뭐 오래 생각해야 될 부분은 아니잖아 이거.
네.
오케이?
네.
X 마이너스 1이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야?
1.
1만큼 평행이동한 그냥 그래프야. 여기 꼭지점 잡아주고 x가 0일 때 몇을 지나게 돼 있어?
네.
1을 지나게 돼 있어. 이 정도만 잡아주면 돼 그냥.
네.
그럼 우리 꼭지점을 기준으로 2차 함수는 어떠니까? 좌우 대칭.
대치.
꼭지점의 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 그냥 일단은 그릴게.
네.
비스무리하게 그릴게. 얘는 여기에 집중을 해봐야지. 얘 어때? 여기에 누구를 집중해야 돼?
분수.
마이너스라는 거에 집중을 해야지.
아,
왜? 마이너스면은 그래프 모양이 위로 볼록이라고 해야지.
알. 아, 네.
이런 용어들이 왜 이렇게 입에 안 붙어 있지? 어쨌든 x는 몇? 5.
5, 1.
x는 몇? 1. 1에서 그리고 5에서 맞아?
네.
꼭지점의 좌표는 몇이어야 돼? x가 몇일 때?
3.
3일 때여야지. 좌우 대칭이라고 했잖아.
네.
3일 때여야지. 맞아?
네.
그러면은 3을 집어넣어서 풀게. 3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 얘는 2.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사.
마이너스. 네.
맞아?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은 2.
네.
됐어? 3일 때 2란 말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냥.
됐습니까?
네.
좀 더 펑퍼짐하겠구나. 2분의 1이니까는. 좀 더 퍼지게 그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비스무리는 해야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그렸어. 얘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그래프. 얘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분의 5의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야.
네.
잘 읽어봐야 돼. 얘 그래프가 x축의 수직인 직선과 만나는 두 점이야. X축의 수직인 두 점이래.
네.
오케이?
네.
수직이어야 돼.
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수직인 녀석들, 이런 녀석들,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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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애들이 다 가능한 거야.
네.
맞아?
네.
이 모든 애들이. 이런 식인 거야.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놔. 알겠지? 그런 다음에 다음은 점 C가 주어졌어.
네.
몇 컴마 0, K 컴마 0.
0.
와우. 중요한 사실 하나가 나왔어. 누굴까?
X축에 붙어있는 X축.
좋은 말이야.
네.
그거를 좀 더 쉽게 그냥 표현을 하자면 Y 값이 어디인 곳?
없는 0.
0인 곳이니까. C라는 녀석은 X축 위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를 할 거야. 여기가 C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C가 될 수도 있고 어디든 될 수 있어. 맞지?
네.
됐어? 더 가볼게. 삼각형 ABC가 어이구야. 무슨 삼각형이 된대?
정삼각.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양수, 아이고! 양수 K값이래.
네.
생각해보자. 양수 K값이면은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편으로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우측에 무조건 존재해야겠죠.
네.
우측에 존재하는데 수직으로 두 점에서 만나야 되면은 수직으로 두 점에서 만나는 점인데 이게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된대?
네. 정삼각.
정삼각형이 돼야 되면은 이쯤이 돼야 되지 않을까? 요 정도 두 점, 세 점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요런 게 정삼각형이 되지 않을까? 이쪽에서는 얘 뭐가 다르니까? 기울기라고 말해야 돼. 이 커지는 정도를 기울기라고 말해야 돼. 기울기가 너무 많이 달라서 얘는 앞으로 쭉 펑퍼짐하게 나갈 거고 얘는 조금 가파르게 올라갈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직으로 만나서 이 정삼각형이 되기에는 이쪽에서는 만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x는 t라고 한대.
네.
직선의 방정식은 x는 t니까 얘가 x는 t인 거야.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 얘라고 했으면 이 점의 좌표가 몇인 거야?
마이너스.
T인 거야.
아, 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하고 t와 x축과의 교점을 뭐래? D라고 하지. 이 교점을 D라고 하지. X축과의 교점이잖아.
네.
맞아요?
네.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 되기 위해선 직선 CD가 선분 AB를 어떻게 해야 된대? 수직이 된대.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면은 정삼각형이 되려면 특히 X축 위에 있는 점이 만나서 정삼각형이 되려면은 어때야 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야 돼.
같아야 돼.
생각을 해보자고.
네.
이 식에 무슨 값을 집어넣어? T값을 집어넣으면 요 좌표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T값일 때 Y좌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이 식에다 T를 집어넣으면 Y좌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둘이 어때야 돼? 결과가.
절대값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말을 해야지. 절대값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주 잘한 거야, 이거는. 알겠어?
네.
가봅니다. T 집어넣으시면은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맞죠?
네.
절대값 쓰기보다는 나는 이렇게 할게. 여긴 어차피 무슨 값으로 나와? 무조건 음수로 나오니까 음수를 잡아주고 갈게.
음수. 아, 네.
그러면은 얘한테다가 음을 곱해주면은 양이 되고 양의 값이 어떠면 돼? 얘랑 같으면 되잖아.
같은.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됐습니까?
네.
네. T 플러스 3 곱하기 t 마이너스 1은 0.
마이너스.
T값으로 올 수 있는 녀석은 마3과 1 두 가지야.
마이너스 3. 1.
1일 때를 가볼게. 아하. 선생님, 1일 때 t값이 1일 때를 가보니까는 두 점이 생겨 한 점에서 만나 있어?
현재에서. 네.
두 점이 생겨나 안 생겨나? 안 생겨나는 거야. 얘는 탈락.
네.
됐어?
네.
T값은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어디인 곳에서? 마이너스 3인 곳에서 만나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 정삼각형을 이룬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네.
됐습니까? 그렇다면은 여기서 정삼각형임을 확실하게 이용을 해버리자. 자, 이 길이 우리 알 수 있어 없어? 있잖아. 마이너스 3 집어넣어 버리면 되잖아. 마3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6.
그렇지. 16이란 말이야. 이 길이 16이란 말이야.
네.
맞죠? 이 삼각형은 수직이겠죠? 몇 도? 정삼각형이니까 이거 60도.
네.
여기 몇 도?
30도.
30도. 비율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몇 대?
1대 루트 3.
1대 루트 3대 2.
2.
여기가 몇이겠어?
16 루트 3.
빙고. 이 길이가 16 루트 3인 거야.
네.
그런데 구해야 하는 거는 뭐냐면은, 구해야 하는 거는 여기는 K잖아. C좌표 K잖아.
네.
K 값을 구하려면은 뭘로 구해야 돼? 길이로 구해야 돼? K의 좌표로 구해야 돼? 좌표로 구해야지. K의 좌표로 구해야지. 맞아?
네.
그럼 이 길이가 16 루트 3이니까는 16 루트 3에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3만큼 뒤로 빠진 거잖아.
네.
맞습니까? 그러면은 16 루트 3에서 몇을 빼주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3만큼을 빼준 것에 대한 좌표가 나오는 거지. 됐어?
네.
자, 나는 지금 이 박스를 따라가지 않았어.
네.
그냥 주어진 대로 여기까지만 딱 보고 나는 다 구해버렸어. 읽어볼게. 교점을 D라고 하자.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직선 CD가 선분 AB를 수직 2등분해야 된다. 맞는 말이죠. 따라서 AD와 BD가 어때야 된대? AD와 BD가 같아야 한다.
네.
T제곱 플러스 가에 대한 내용은 누구겠어? 지금 누굴 구하고 있어?
T.
T를 구하고 있잖아.
네.
이 식인 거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가는 누군 거야?
2t 마이너스.
그렇지. 2t-3인 거야. 가는 2t-3인 거야. 1 또는 나는 뭔 거야?
마이너스.
브라보. 잘하십니다. 이랬을 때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고 나 역시 마3이죠.
네.
만족시킨다. 이때 양수 k의 값은 이미 구했어 안 구했어?
구했어요.
구했죠. 16 루트 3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해놨죠.
네.
여기서 FA 얘가 FA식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몇을 집어넣으래? A 값을, 나를 A라고 하잖아.
네.
A 값을 집어넣으래. 그러면 몇인 거야? 마이너스
1.
아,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까지 계산이 됐겠죠.
네.
이해하셨습니까? 이렇게?
네.
됐어요? 끝났죠? 그러면 얘랑 더해주시면은 마이너스 몇? 네, 이렇게 나오겠죠. 좌표 평면에서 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A라고. 꼭지점만 했어. 뭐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차함수의 꼭지점을 구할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이야.
네.
뭘로 구하는 거야? 이차함수에서 꼭지점의 좌표는. 완전 제곱식.
아.
그거 봐. 머릿속 어딘가에 늘 있다니까 우리들. 적은 양이라도 매일 하길 바래. 어쨌든 오케이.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BC라고. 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이야. 무슨 뜻이야? 이 fx라는 2차 함수를 뭘로 봤을 때? X축은 Y값이 어느 곳?
0.
뭘로 봤을 때야? 이 fx를?
X. 방정식.
방정식. 방정식 fx는 0으로 봤을 때니까는 우리는 fx의 누구? 근이 바로 B점과 C점이 된다는 거야.
네.
이해했어?
네.
됐어?
네.
함수 fx는 y에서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는 이렇게 두게 되면은 근을 구하라는 뜻이랑 똑같은 거야. 됐지요? 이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어. 그런데 우리는 요 말만 가지고, 여기에 쓰여진 말만 가지고 잘 생각해봐. 잘 봐봐. 어떤 그래프가 존재를 해. 이런 그래프가 존재를 해. 이차함수지? 꼭지점이야. 뭐야?
X.
X축과 만나는 점이야.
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A점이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 얘를 C라고 하자. 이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은 무조건 무슨 삼각형?
이등변.
빙고. 이등변 삼각형. 꼭지점의 이 X축의 좌표는 ABC를 무조건
반.
그렇지, 절반으로 나눈다. 이런 조건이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문제 더 이상 읽지 않아도 어때?
R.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이야, 이게. 알겠어? 뭐라는 이유만으로? 2차 함수라는 말만 가지고. 여기까지는 다 그냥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점 A는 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의 꼭지점이다. 아하. 꼭지점의 좌표가 얘와 어떻대?
같아요.
같대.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에 대한 꼭지점을 뽑아낼 줄 알아야겠죠. 맞습니까? 해볼게요. 마이너스 묶을 거야.
네.
X제곱 마이너스로 묶이겠지?
네.
플러스 2x 몇이 필요하니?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은
1
무슨 1? 부호까지 말해야지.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1까지 말을 해야지.
네.
됐어? 플러스 1 하고 가로 닫아버려.
네.
그러면은 뒤에선 뭐가 돼 있겠어?
마이너스 7.
어이?
아.
1을 줬어? 근데 1을 준 거야? 마이너스 1을 준 거야? 마이너스 1을 준 거잖아. 누구에서?
7. 마이너스.
마이너스 7에서.
네.
마이너스 1을 준 거잖아.
네.
뭐 몇이 쓰여지면 돼?
마이너스 8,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게 꼭지점이 잡힌 거야. 누구의? Fx의 꼭지점이 잡힌 거야.
네.
알겠어? 그러면은 fx를 우리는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A 뭐만 다를 뿐이니까 기울기만 다를 뿐이야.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6이라고 잡을 수 있겠지.
네.
잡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게 있어야 돼. 이게. 꼭지점의 좌표를 알았으면 그 꼭지점을 그대로 적용시키면서 fx는 아직 결정 났어 안 났어?
안 났어요.
안 났으니까 우리가 기울기 a로 잡아준 거 요거 하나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중학교 때 이미 다 배우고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ABC의 넓이는 12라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 맞지?
네.
꼭지점이 좌표 어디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라고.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끝났다면은 x축과 만나는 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안 되잖아 이러면.
네.
무조건 뭐라고 했어 얘는?
X축과만.
만나는 두 점이 있어야 두 점 BC를 잡아준 거잖아.
네.
이렇게 만난대.
아.
맞아.
네.
그럼 여기가 B와 C 그냥 임의대로 잡아봅시다.
네.
이 BC나 BC나지. 그치?
네.
이 길이 곱하기 왜? 이 삼각형이니까. 맞지?
네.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의 절반이 삼각형의 넓이인 거 맞습니까?
네.
맞죠.
그럼 우리는 누구를 알 수 있는 거야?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네.
왜? 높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몇이야? 6이야. 잘했어. 12라는 결과, 이 삼각형의 넓이가 12라는 결과는 6 곱하기 선분 BC 곱하기 2분의 1의 결과가 12가 됐다는 뜻이잖아.
네.
그러면 BC의 길이 나왔어? 나왔지요? 몇입니까? 4겠지요. 4라면은 여기서 몇 칸 가야 돼?
두 칸.
여기서 몇 칸 가야 돼?
두 칸.
그래서 4여야 돼. 왜? 꼭지점의 좌표를 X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좌우 뭐니까?
대치.
대칭이니까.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네요.
네.
이해하셨습니까?
네.
됐습니까? 여기 좌표 몇이겠어? 1. 여기 좌표 몇이겠어?
마이너스.
마3. 너무 쉬워졌죠? 왜? 마이를 기준점으로 하고 있잖아, 지금.
네.
됐습니까?
네.
그럼 이제 누굴 구하면 돼?
A.
A를 이제 구하면 되죠. A를 구하면 되죠. X축에다 얘 몇 컴마 몇 자리야? 1,0. 여기 몇 컴마 몇 자리?
마이너스 0.
마3 컴마 0. 이거니까는 몇 집어넣는 게 빨라?
1.
1 집어넣는 게 빠르겠죠. 1 집어넣었을 때 4-6은 결과가 몇이어야 돼? 4a-6은 0이어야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A 값은 몇?
4.
2분의 3.
아, 2분의 4.
됐어요?
네.
A 값은 여기서의 A 값은 2분의 3으로 끝났네요. 됐습니까? 얘 fx 잡아줄게요. 2분의 3 곱하기 x 플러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6. Fx 구했어 안 구했어?
됐어요.
그치? 이제 f3 구하는 거는 x자리에다 3 집어넣고 구하는 건 1도 아니죠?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28번 볼게요. 얘는 아니 좀 관련된 문제를 또 해주고 싶은데 나머지 도형이다. 6개의 자율 동아리가 있대. 각 자율 동아리의 회원수를 모두 나열한 자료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장 작은 수는 8이고 가장 큰 수는 13이다. 회원수야. 어느 학교에 6개 자율 동아리라고 했으니까는 6개 자율 동아리를 우리가 A 동아리, B 동아리, C, D, E, F 동아리라고 해보자.
네.
순서대로 갔다고 쳐보자. 오케이? 순서대로, 명수대로 나열을 한 거야.
네.
제일 적은 동아리가 A라고 쳐보자.
네.
그러면은 가장 적은 수는 8인 거야. 가장 큰 수는 13인 거야.
13.
자, 중앙값이 몇이래? 10이래. 중앙값의 정의가 뭐야? 지금 우리는 얘는 뭐냐면은 뭐를 알아야 돼? 대표값.
대표값에 대한 정의. 대표값으로 뭐뭐뭐를 배웠어, 우리는?
어,
가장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그렇지, 평균.
평균,
그리고 최빈값, 그리고 중앙값 이렇게 배웠잖아.
최빈값, 중앙값,
중앙값이 뭘 의미해?
중앙에 있는 거.
그렇지, 무조건 가운데 있는 거.
네.
그치? 그런데 자료 조사한 게 홀수개면은 중앙값 하나가 딱 나오겠지.
네.
근데 이런 식으로 6개야. 짝수개야. 그럼 뭐야?
두 개의 평균.
빙고. 여기서 식 하나가 나오지. 얘가 몇이어야 된대?
10,
10이어야 된대. 최빈값은 뭐야?
9.
9여야 된대. 최빈은 9여야 된대. 최빈값은 9여야 한대. 최빈값의 의미는 뭔데?
가장 많은,
그렇지. 9명인 동아리가 가장 많은 거야, 지금.
가장 많은.
C 플러스 D는 몇이어야 돼?
2,
20이어야 돼. 그런데 최빈값이 9니까는 C가 몇이면은 9면은 좋겠어, 안 좋겠어?
9. 좋아요.
좋겠지. 만약에 C와 D가 10, 10씩 나눠 가졌다고 생각을 해봐. 최빈값이 뭐가 되는 거야, 이러면은?
10.
10이 돼버리는 거야. 왜? 10, 10이면은 10보다 작고 8보다 커야 되니까 B가 뭐가 돼? 9가 되지.
아,
왜 그러면 A, B, C, D, E, F는 동아리 이름이고 이 숫자들은 뭐야?
적은 수.
사람의 숫자이기 때문에 무슨 수여야 해?
음, 네.
자연수여야 해. 사람은 1.5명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자연수여야 돼. 1이나 2나 3이나 4, 5, 6, 7, 8 이렇게 자연수여야 돼. 따라서 순서대로 나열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가 10명이면 여기는 무조건 9명이어야 되는 거야. 근데 9명이 최빈값이어야 되는데 9명이 다른 데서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따라서 10, 10, 10명, 10명으로 나눌 수 없는 상태인 거야.
네.
그래서 최빈값을 만들려면은 9명인 게 하나가 필요한 거야.
네.
9명이고 11명인 거야.
네.
됐어?
네.
8명, 12명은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안 될 건 없지.
아, 네.
되긴 되지. 왜? 여기가 8명, 12명이면 8, 8, 8이면 어때? 상관은 없잖아.
네.
그치? 그런데 최빈값이 몇이 돼? 최빈값이 몇이 되냐고. 8, 8, 8, 2.
아, 8이, 8이.
8이 최빈이 돼버리잖아.
네.
됐어?
네.
최빈값이 뭐가 되려면은 9가 되려면은 C가 9인 게 제일 적절한 거지.
네.
9 플러스 11. 그러면 얘를 9로 확정 짓고 얘를 11명으로 확정 지으면 얘는 9명일 수 있고 얘는 11과 13 사이니까는 12명.
9, 12,
평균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모든 명수 다 구했으니까 평균값 금방 구하지. 모의고사 준비 계속 해나갈 거니까는 잘 챙겨갖고 와. 알겠죠?
네.
수고했어.